안녕하세요. LA아줌마 소피아입니다. 지난번에 얼타에서 쇼핑한 것들 보여드렸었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 말리라는 화장품이 참 궁금하다. 특히나 제가 요것 때문에 갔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가루 파우더 대신에 약간 waxy 같은 그런 파우더라는데 저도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처음으로 박스를 오픈을 해서 써볼 텐데요. 안에는 이렇게 5가지가 들어있는데 여기에 우리가 제일 궁금해하는 Evercolor Poreless Face Defender 이게 들어있고요. High Shine Liquid Lipstick, Evercolor Starlight Waterproof Eyeliner, Evercolor Shadow Stick, 맨 위에가 Volumizing Mascara. 뭘 사면은 브로셔 그런 거 꼼꼼하게 읽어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거를 읽어봤는데 참 재밌었어요. 왜냐면 읽어보니까 이 여자가 말하는 투가 어떨지가 상상이 가는 거예요. 보통은 굉장히 드라이하게 상품에 대해서 써는데 뭐 예를 들어서 I want you to feel strong, sexy and confident so you can go out there and conquer the world. I love, love, love my <laughs> Evergreen. 이렇게 love가 세 번 있으면서 나중에는 capital letter로 이렇게 써있고, 이걸 읽으면서 되게 재밌었고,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step by step 설명서대로 한번 오늘 화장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맨 처음에 Of course, start your face with your primer, concealer, and foundation now. 오늘 제가 바른 비비크림은 에스티 로더의 Double Wear Light예요. 작년 이맘때인 것 같아요, 사실은. 사은품에 눈이 어두워서 제가 세트로 요거랑 컨실러랑 몇 가지 이렇게 들어있는 거를 사서 서랍 속에 넣어놓고 깜빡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꺼내가지고 쓰고 있는데 칼라 2가 제 피부에서는 겨울에 맞는 칼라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단 한 겹을 발랐고 이 눈 밑에만 조금 덜 발랐습니다. 이따가 Face 메이크업 마무리하기 전에 컨실러를 하려고 해요. 거의 비비크림 같은 그런 거예요. 약간 촉촉하다고나 할까? 그래서 느낌은 굉장히 좋은데 조금 커버력이 떨어지는 그런 게 있어요. 맨 처음에 하라는 게 shadow stick으로 이게 한 30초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바르고 손가락이나 브러쉬로 끝에 마무리를 하라고 하거든요. Shadow stick은 이렇게 나오고 굉장히 creamy해요. Smudge하고 crease를 안 한다고 얘기하고, 그리고 굉장히 creamy하기 때문에 그 안에 자잘한 그 주름까지도 다 얘가 색깔이 다 들어가서 그게 crease를 안 하는 거죠.
Creamy 하면은 오히려 잔주름 부각이 안 되는구나.
이걸 한번 발라볼게요.
색깔이 copper gold, 다른 데서는 브론즈 컬러라고 하는 약간 브라운 톤도 많이 들어있고, 제 눈은 쌍꺼풀이 여러 겹이 있기 때문에 사실 creasing 하는 거 제 눈으로 시험하면 참 잘 할 수 있거든요. <laughs> 일단 브러쉬로 움직이니까 조금 위로 더 발라지고 올라가고 퍼지고 색깔 끝에가 진하게 끝나지 않고 약 blending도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바른 색깔은 굉장히 shiny한데 브러쉬로 blending을 한 부분은 반짝거림이 없어지네요. 색깔도 blending 되면서 되게 퍼지고, 한 가지 색으로만 해줬는데도 그라데이션까지 되는 느낌이에요. 눈 아이섀도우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한 가지 색으로 착 바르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맥의 Paint Pot 한 가지를 쓱 바르거나 아니면 메이블린의 칼라 타투. 근데 요즘에는 제가 뭘 바르고 있었냐면 Infallible 아이섀도우, pressed powder 아이섀도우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요즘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해서 바르고 있는데, 이게 앞으로는 제가 후딱 메이크업 할 때 굉장히 자주 쓸 것 같아요. 이거 뭐 한 가지로 그냥 쓱 바르고 다음에 그 다음에 브러쉬를 조금만 이렇게 펴 발라줘서 경계를 없애주고 blending만 해주면 훌륭한 것 같거든요. 제가 아까 손등에 발라놨던 거 한번 만져볼까요? 안 움직여. 아, 이런 거구나. 안 움직여요. 안 번져요. 이 mally 언니가 <laughs> 하는 말이 이 under eye 이쪽에도 바르라고 그랬는데 끝이 좀 뭉툭하기 때문에 시그마의 E15 여기 끝에다가 묻혀가지고 under eye 그 속눈썹에도 조금 발라줬고요. 이제 waterproof eyeliner를 그리라고 되어 있어요. 위에 속눈썹, 아래 속눈썹, 안쪽, 바깥쪽 eyeliner에 다 발라도 된다. 블랙 벨벳인데 이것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러운 그 eyeliner인데 단 matte한 블랙은 아니에요. 재색, dark gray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나거든요. 이게 진짜 waterproof라면 애들도 쓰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부드러워서 조금만 약간 딱딱한 eyeliner를 쓰면 눈꺼풀 살이 당겨져가지고 고르게 안 칠해지는데 이거는 당겨짐도 적고 이 정도면 거의 안 당겨지는 거예요. 되게 부드럽게 발려요. 부드럽다 보니까 샤프하게 그려지는 거는 같지 않아요. 아주 dark한 블랙을 고집하는 거 아니라면 괜찮은 것 같고, 또 eyeliner를 다 발랐으니까 아까 발라놓은 <laughs> 아이라인이 얼마만큼 번지는지 한번 만져볼게요. 이 정도면 뭐 훌륭한데요?
이건 뭐 거의 뭐 matte한 상태로 그냥 바뀌어버렸고, 마스카라에 대해서도 자랑을 많이 해놨어요. 굉장히 자기도 원래 속눈썹을 까맣고 이렇게 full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blackest black, 회색으로 변하지 않고 그리고 뭉치지 않는다. Bristle은 그냥 natural bristle, 플라스틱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살에 닿아도 안 아프게 뭉치지 않는다더니 진짜 뭉치지 않아요. 뭉치지 않는다는 얘기는 formula가 약간 묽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약간 묽은 것 같아요. Volumizing, 그러니까 막 속눈썹들이 막 이렇게 엉키고 되게 이렇게 탁 발라지는 그런 느낌이 없어서 짙은 속눈썹을 보여주진 않아요. 근데 확실히 길게는 뽑히네요. Translucent powder로 얼굴을 cakey하게 만들 수 없다. Translucent powder is the enemy. <laughs> 파우더는 원수이다. 이렇게 써놨거든요. 그래서 enemy 그 원수를 완전히 capital letter를 딱 해가지고 느낌표 4개 딱 해주고, 파우더는 드라이하게 보이고 그 다음에 cakey하게 보이고 ghost 같이 보이고 귀엽지 않다. 그렇게 했어요. Evercolor Poreless Face Defender is the first ever clear powder. Clear powder가 어떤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Including underneath the eyes, 눈 밑에도 해도 되고, 그 다음에 watch as your pores, fine lines and wrinkles disappear. 너무 궁금해. 모공하고 주름하고 wrinkle이 없어진. 나는 만약에 이거 이렇게 된다면 난 맨날 이것만 쓸 것 같은데. Under eye 컨실러를 안 해줬기 때문에 메이블린 Fit Me 컨실러 10번 light를 재질이 초같이 되어 있거든요. 왁스. 투명하고 느낌도 초예요. 그리고 여기까지는 초인데 여기에다 이렇게 해보니까 이렇게 와르르 미끄러지는, 마치 무슨 스케이트장 같이 쭈르륵 미끄러지네요. 감이 안 와. 밑에는 스펀지가 있고 거울이 있고 굉장히 얇은 스펀지이고 이 초를 오, 뭐가 묻네? 이렇게 하니까 신기해라. 이렇게 했을 때는 뭐가 이렇게 묻는 것 같지 않지만은 얼굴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약간 초 같은 것들이 얼굴에 묻어요. 그거 신기하네. 여기는 이렇게 약간 <laughs> 윤기가 있잖아요. 조금 지나면 되게 oily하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긴 이런데 이쪽은 이렇게 matte하게, 이쪽은 좀 반짝반짝하고 이쪽은 안 반짝거릴 거예요. 반짝거림이 없어졌죠. 모공도 훨씬 이걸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모공의 차이를 보면은 이쪽은 지금 모공이 반짝반짝하면서 보이잖아요. 이쪽은 모공의 사이즈가 거의 똑같은데 거의 안 보여요. 전체적으로 앞에 얼굴에 다 햇빛이 있는데도 여긴 matte하기 때문에 햇빛이 반사를 안 하고 이쪽만 반사를 해요. 그리고 모공도 나는 기가 막힌 게 이쪽은 엄청 커 보이잖아요. 그리고 코도 여기 엄청 모공이 많고 그런데 이쪽은 막 이렇게 <laughs> 뭐라 해야 되나, 뭐가 채워진 듯한 느낌? 나머지를 발라볼게요. 지금 제가 바르면서 이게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세요. 모공이 크게 보였던 그거를 옆으로 한번 대조할 수 있으면 대조를 해봤으면 좋겠는데, 확실히 그걸 바르고 나니까 오른쪽 왼쪽이 거의 비슷해지고 아까와는 차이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요. 반짝이지 않고 이렇게 깨끗하게 보이다니. 자, 마지막 High Shine Liquid Lipstick. 요거는 보니까 브러쉬로 돼 있어서 스틸라 거 같이 컬러는 Starburst. 이제 내렸다. 맛있어. 입술에서는 sticky한 건 없어요. 그래서 립글로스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립글로스인데 연어색이 나면서 문제는 glitter가, 작은 알갱이 glitter가 빨간색 glitter가 보여요. 붓이 이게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꼼꼼하게 엣지를 발라줄 수는 없어요. 이게 붓이 이렇게 막 쓰러지니까. 그래서 이거는 아마 topper로 그러니까 다른 립스틱을 바르고 이걸 립글로스로 이용해서 바르면 좋을 것 같은데, 단 glitter가 많이 있다는 거. 약간 짙은 핑크색에서 붉은색 아주 잘자란 그런 것들이 그 네일 polish 보면은 matte한 거에 이렇게 glitter 있잖아요. 그런 느낌? 이쁘긴 예뻐요. 여기까지가 제가 mally 화장품 처음 써보는 비디오였고요. 제가 이 파우더는 오늘부터 꾸준히 여러 날을 써보고 나중에 한번 종합적으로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얼마 줬죠?
49불 줬는데 잘 산 것 같아요. 굉장히 잘 산 것 같고 특히나 clear powder, 초같이 생긴 이 파우더가 아까 제가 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오른쪽만 딱 발라줄 때 이미 깜짝 놀라고 왼쪽을 바르면서도 깜짝 놀라고, 어떤 사람들은 이걸 핸드백에 넣고 다니면서 shiny해지면 톡톡톡톡 발라준다 그러는데 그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다음에 따로 말씀드릴게요. mally 화장품 리뷰 좋으셨으면 thumbs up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Okay, so it's this backpack. It's from Nine West, and I used it for my trip to San Francisco.